Why do birds suddenly appear every time you are near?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Why do stars fall down from the sky every time you walk by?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On the day that you were fourteen, you just got together and decided to create a dream come true. So they sprinkle moon dust in your hair of ice on green on wings of ice on blue. That is why fall down from the sky, follow you all around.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결혼식에 제가 노래를 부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 같고요. 한 곡으로 끝내긴 아쉬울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지금은 너무 좀 처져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 곡을 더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 곡이 메인입니다. 이번 곡은 좀 더 신나는 곡, 이제 이문세의 깊은 밤을 날아서 한번 불러드릴게요. 여러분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런 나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그대 고운 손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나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밤하늘을 날아서 그대 잠든 모습 바라보다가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나 그댈 사랑하는 마음에 밤하늘을 날아서 그대 잠든 모습 바라보다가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그러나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그대 고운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음, 음.